아니, 안 물어. 야, 네 손가락에 붙었어?
어. 한 마리 냅두고.
헐. 응. 한 마리는.
아, 무서워.
뭐가 무서워. 야, 잡아. 올라와. 그렇지, 올라와. 그렇지.
뭐야?
에어컨 앞에는 추우니까 저쪽으로 가자.
오빠 이거 가능해? 안 물어?
어.
나 안 나오게 해야지.
응.
아, 왜 그래?
오빠 이거 에어컨 없는데 없어? 내 방, 내 방.
그래? 오.
우리 찍어 있어.
오. 이걸 보고 애완견 같이 이렇게 하는 걸 보고 핸들링이라 그래, 핸들링. 장수잠자리 핸들링.
장부는 왜 장수말벌 핸들링 해봤어?
장수말벌?
아빠 이거 어떻게 떼어?
그래, 딱 놔두면 돼. 우와. 야, 여기다 놔두다, 여기다.
아, 떼어줘.
응?
떼어줘.
여기다가 이렇게, 이렇게 놔두자.
아니 사이즈가 너무 커서 무서운데?
응. 되죠? 잠깐만, 아빠 거.
어, 됐어, 됐어.
어.
<laughs> 재밌었어.
아빠도, 아빠도. 야, 내려와.
굉장히.
그렇지.
뭐야? 이거 얘, 아빠 근데 얘 물지 않고 애완견을 엄청 잘 따라.
응. 어. 얘네들 이제 집안에서 사는 거 적응됐는가 보다. 웃긴 놈들이네. 그나저나 꼬리가 진짜 길쭉길쭉하네. 부채장수 잠자리. <laughs> 꼬리, 꼬리 들면은 꼬리를 바짝 세운다. 음, 맞아. 얘, 얘네들 앉아있을 때 항상 이렇게 앉아있더라, 보니까. 꼬리를 하늘로 딱 세우고.
너? 너?
<laughs> 야, 건들지 마. 야, 너 아주 그냥 넘어지겠다, 아주 그냥.
<laughs> 아빠 이거 아빠 이거 얘 아니야? 이거 얘 아니야? <laughs> 이거 이거.
응. 자, 이제 핸들링 영상은 여기서 끝.